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종목 바로 SK이노베이션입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월봉 차트예요. 월봉상 장대 양봉이 지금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첫 장대 양봉 나온 부분도 확인되시죠? 그죠? 자, 그러면 이번 달 이후에 8월 달 지나가면서 여러분들, 자, 8월 그리고 하반기, 그죠? 가을, 겨울 요 시기에 여러분들 과연 우리 SK이노베이션 얼마까지 갈지 한번 요거 중심적으로 한번 알아보자고요. 그렇죠? 여러분 SK이노베이션 어떤 종목입니까? 심지어 배터리 아저씨도 이 종목 좋게 보신 그런 종목 아닙니까, 여러분들? 근데 그동안 잘 안 가다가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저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왜 그러냐 하면, 물론 이제 배터리 아저씨가 좋게 봤다고 해서 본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저는 어떻게 장을 해석하냐 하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있죠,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자금이 어떻게 이동되는지, 자금 흐름에 대한 부분들, 주식시장에 대한 해석, 업종, 특이점 이런 거를 계속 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거를 여러분들 계속 아셔야 돈이 흘러다니는 쪽에서 여러분 투자 기회가 있고 여러분 수익 기회가 생기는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SK이노베이션을 제가 그동안 계속적으로 좀 지켜봤죠. 저 왜냐하면 관심종목에 등록한 지 굉장히 오래된 종목인데 정말 안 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구간들 있죠. 특히 작년도에 1년 내내 빠졌어요, 여러분들. 여기가 1년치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 작년도에 뭐 25만원 뭐 가더니 연초에 계속 빠져가지고 뭐 20만원 깨고는 15만원까지 갔었단 말이에요. 작년도 이렇게 빠졌다가 1년 내내 빠졌다가 한 6개월치 또 빠졌어요. 안 갔어요. 금액 뭐 16만원, 17만원 여기서만 계속 뭐 지루지루 하다가 따지고 보면은 이번에 처음 올랐는데 이게 여러분 기간이 1년 6개월이란 말이에요. 요 지금 네모칸 두 개가 1년 6개월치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긴 기간이고 1년 6개월치 주가가 못 가고 나서, 자 보세요. 못 가고 나서 이번 달에 어떻습니까? 이번 달에 장대 양봉 처음 딱 뽑았단 말이죠. 보이시죠? 자, 이제 20만원 돌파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왜 SK이노베이션을 지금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 가지 뭐 요소들이 좀 나오겠지만 지금은 이제 포인트가 될 만한 사항들이 여러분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기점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게 뭐냐 하면, 자, 여러분들 2분기 실적 어떻습니까? SK이노베이션 별로죠. 꽝이에요. 꽝. 별로입니다. 잘 안 나왔어요. 2분기 실적 안 나왔는데 2분기 실적 이후에 지금 주가 올라가는 부분들에서 기대감은 뭐냐 하면, 자, 2분기 실적 잘 안 나온 거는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앞으로 나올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하반기 이후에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하반기 실적, 그 다음에 내년도 예상 실적이 더 좋아요, 여러분들. 누가 SK이노베이션이. 그러면 2분기 실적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바라보는 거는 뭐냐 하면 2분기 실적 기점 정말 안 나왔는데 이 이후에 더 나빠질 거는 없고 이제 올 하반기 내년 거치면서 실적은 계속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지금 시점이 중요한 거예요. 실적을 다 털어낸 거죠. 털어내고 이제 앞으로 기대감이 있는 시점이 됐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요거 하나, 그쵸? 자, 보시면 하나에 대한 부분들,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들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 제 핵심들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기억하시기 쉽게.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자, 2차 전지인데 2차 전지가 지금 어떻습니까? 시장의 핵심이죠. 핫하죠. 그죠? 흔들리지만 또 올라갑니다. 그죠? 지금 에코프로가 그런 부분들, 포스코 그룹주도 마찬가지인데, 이러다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여러분들, 지난 최근 며칠 사이에요. 2차 전지 엄청나게 내달리다가 고점 구간에서, 단기 고점이요. 단기 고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만큼 손바뀜도 많이 되고 거래가 무지하게 많이 됐어요. 그래서 출렁출렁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가슴 쓸어내리실 만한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이렇다 보니까 이제 2차 전지를 바라보는 view들이 조금 투자자들이 좀 바뀌었다고 좀 봐요. 그건 뭐냐 하면 2차 전지들이 이제 안 좋습니다 이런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막 2배, 3배, 막 10배, 에코프로 같은 건 뭐 15배 올랐으니까, 그죠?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이 있죠. 몇 달 만에 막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온 종목들은 이제는 투자자들이 약간 좀 꺼려하는 부분들이 최근에 포착되기 시작했다고 봐요. 그거는 뭐냐 하면 이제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감이 좀 오는 거죠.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아, 여기서 전략 잡기에는 이제 살까 더 살까 아니면 팔까, 판다고 하면 팔고 다시 한번 또 살까 말까 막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여러 투자자들 사이에서. 그에 따라서 변동성이 출렁출렁하고 거래량도 많고 전략 잡기 굉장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어떤 게 주목을 받냐 하면 그동안에 많이 안 오른 종목, 상승이 상대적으로 미진했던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주목받을 수 있는 시장 환경이 됐다고 전 봐요. 그게 언제자? 올 여름에 이제 8월 달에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전 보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런 시장 분위기에 앞장서서 볼 수 있는 종목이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우리 SK이노베이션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쵸? 그에 따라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지금 장대 양봉 하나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8월 달에 여러분들 장중에 흔들릴 수 있겠죠. 이렇게 음봉 눌릴 수도 있겠지. 근데 이렇게 눌리더라도 내가 비중 조절하고 전략만 잘 잡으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언제? 올여름 8월 달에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하셔야 되고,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아시겠지만 시가총액 큰 종목들, 그동안 재미가 없었던 종목들도 2차 전지 기반으로 해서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잖아요. 어마무시하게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2배, 3배, 4배, 5배, 10배씩 움직이는 장이잖아요. 관련주들이.
그렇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는 거고, 자, 2차 전지 쪽으로 지금 SK이노베이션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기사 제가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기사 한번 공유를 해보죠. 자, 여러분 보시면 SK이노베이션 지금이 바닥하면서 어닝쇼크에도 증권가 top pick이다, 이렇게 좀 나왔는데, 자, 근데 보시면은 정유 쪽 부진에도 2차 전지 실적 개선 때문에 하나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22만 원에서 26만 원으로 올렸다고 합니다. 3분기에 여러분들 드라마틱한 실적 개선을 기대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만큼 여러분들 이게 아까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죠. 앞으로 실적 기대만 하반기, 그 다음에 이제 내년도 지나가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주목하는 부분들은 기존에 이제 정유 사업보다는 새로운 먹거리인 2차 전지 쪽으로 주목하는 부분들이고, 2차 전지 배터리 쪽에 여러분들 보시면 자회사인 SK온, 여기 기대감이 좀 많죠. 2분기에 역대 최대 매출 3조 6,961억 달성했고, 영업 손실은 1,300억 정도 났지만 전분기 대비 약 2,100억 정도 적자폭 축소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축소됐고, 자, 전반적으로 여러분 놓고 보면 조지아 공장 쪽에 수율이 좋아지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수율이 좀 잡히고 있다, 수율 상승 이런 얘기 좀 나오죠. 이런 부분들 기대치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 앞으로 3분기, 하반기, 내년도 기대치, 그죠? 여기 보시면 SK이노베이션의 3분기 영업이익을 7,600억 정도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하나증권에서. 그렇죠? 그러면 현재 나오는 컨센보다 30% 정도 높은 수치인데 그만큼 긍정적으로 본다는 얘기고, 자, 여러분들 내년도 영업이익이 3조 5천억을 본대요, 여러분들. 그러면 올해보다 거의 2배가량 급증할 거로 본다고 합니다. 그죠? 여기 핵심 있는 거죠. 야, SK이노베이션 실적 언제 잘 나오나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바로 내년도 무려 3조 5천억 정도 예상하는데, 그죠? 올해보다 거의 2배가량. 이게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2배가량 늘어나는, 이게 작은 회사도 이렇게 사이즈 큰 회사가 늘어난다는 건 굉장한 포인트, 자주 있는 경우도 아닙니다. 그렇죠? 그만큼 기대감이 크다는 얘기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뭐 PBR 같은 경우에는 0.7배밖에 안 된다 그래요. 뭐 자산가치 대비도 지금 저평가 국면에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만큼 앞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됐다. 시장 분위기 자체도 그 사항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우리 SK이노베이션 그동안 고생하셨던 분들, 특히나 뭐 이런 제가 아까 그 네모칸 쳐드렸던 구간 있죠. 1년 6개월, 최근 1년 6개월 사이에 여기 어디선가 매수하셔가지고 굉장히 고민하셨던 분들, 지루하셨던 분들 많으셨죠? 자, 매수 단가 뭐 20만원, 뭐 19만원, 그죠? 뭐 다양할 것 같아요. 보니까 뭐 19만원에 사셨을 수도 있고 뭐 17만원, 뭐 다양하실 것 같은데, 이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분들도 이제 재미 보시고 수익 보셔야 되니까, 지금에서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자, 과연 목표가다. 그죠? 언제 얼마까지 갈 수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됐고, 올 8월달 기점으로 해서 하반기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전반적으로 SK이노베이션에 대한 목표가라든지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미 세워놓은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 여러분들께 혜택으로 돌려드리려고 합니다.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 이 부분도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보는 부분들은 뭐냐 하면 시장 분위기를 전 플러스 요소로 많이 봤어요. 우리나라 주식시장 계속적으로 바뀌잖아요. 주식시장이 계속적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요소를 더했습니다. 더해서 전략 잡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요. 자, SK이노베이션에 대한 혜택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하나 있으시죠? 010-5865-4234번으로 SK이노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SK이노베이션의 목표가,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런 전략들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여기에는 상승할 수 있는 기간, 그 다음에 비중 조절 방법, 추매 타이밍 이런 부분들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초보자분들도 요거만 받아가셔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쉽게 전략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간혹 가다가 저한테 이 부분을 영상 통해서 알려주시면 어떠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저는 생각이 어떠냐 하면 중요 정보는 누구나도 너도 나도 다 알고 있으면 효용 가치가 떨어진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부분들은 양해의 말씀을 좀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저도 좀 좋은 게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 유튜브 채널의 성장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는 이 부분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제 채널의 성장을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다고 하면 서로 윈윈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만큼 철저하게 외부 유출 금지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합심해서 SK이노베이션으로 우리끼리 수익 많이 내보자 이런 관점 아니겠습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셔서 이 혜택 하루빨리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4월 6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100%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KBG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KBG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3월 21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72% 수익, 그리고 4월 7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60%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4월 10일 날 현대 비앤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40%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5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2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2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96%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40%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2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19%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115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12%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20% 수익, 쪽은 7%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14%에서 27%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